강남 하이엔드 오피스텔. 여전히 펜트 타입이나 레지던스와 결합된 상품, 즉 똑소리 나는 입지의 상품에는 여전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게 억소리 나는 분양계도 불티나게 팔리던 이 상품, 최근 임대시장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대체 왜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 임대시장이 흔들거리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공급 과잉입니다. 지난 몇 년간 강남권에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특히 서초, 강남 역삼동, 논현동 일대에 집중되었죠. 과거에는 강남의 고급 주거 선택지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고급 아파트, 소형 평형, 도시형 생활주택 등 대체재가 풍부해졌습니다. 결국 나만 없어에서 나도 있어로 바뀌게 된 거죠. 두 번째는 분양가가 워낙 높으니 투자자들은 그에 맞춰 높은 월세를 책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월세가 높다 보니 전세로 눈을 돌리려는 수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대출 규제 이슈로 인해 고가 오피스텔 전세 대출 자체가 어려워졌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대출을 받아 전세를 맞추려는 임차인이나 레버리지를 이용해 투자한 임대인 모두에게 부담이 커졌습니다. 월세 부담이든 대출 이자 부담이든 주거 비용 자체가 감당하기 힘든 수준이 된 거죠. 높은 공실률과 임대료 하락은 곧 수익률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공실이 길어지면 월세를 낮춰야 하고 이는 투자 매력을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아직도 입지가 좋은 곳에 하이엔드 오피스텔의 수요는 여전합니다. 강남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이제 옥석 가리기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뛰어난 입지와 상품성을 갖춘 곳만 살아남는 냉정한 시장이 된 것이죠. 자, 그럼 어떤 입지가 좋을까요? 이 채널 구독하고 이야기를 더 나눠보자고요.